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영어 표현 하나, 오늘도 영어 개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표현은요, 우리 요즘에 휴가 많이 가시고, 뭐 동료나 친구들한테 여름휴가 언제야? 뭐 어디로 가? 이런 얘기 물어보시죠. 그래서 그 여름휴가 언제 가냐? 그 휴가에 대한 그 간단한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휴가는요, 우리가 두 가지로 이제 제일 많이 알고 있을 건데, vacation or holiday. 두 가지 다 가능하세요. 네, 그래서 vacation이랑 holiday랑 둘 다 쓸 수 있는데요. 둘 다의 의미가 이거예요. 그냥 우리가 이제 일도 안 가도 되고, 뭐 학교도 안 가도 되고, 그냥 원하는 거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여행을 갈 수도 있고, 쉴 수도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방학 또는 휴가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럼 이 두 차이가 있냐? 아니요, 의미로서는 차이가 없고요. Vacation은 뭐 영, 미국식 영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holiday는 영국에서 좀 더 많이 쓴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 휴가 언제 가세요? 라는 여, 표현을요, 한 네 가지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휴가 언제 가세요? When are you going on vacation? 두 번째, When does your vacation start? When does your vacation start? 또는 When will you leave for vacation? When will you leave for vacation? 마지막, When will your holidays begin? When will your holidays begin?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의 이 표현도 여러분 일상에서 써먹어 보시고 오늘도 영어 개발하세요. 안녕.